전복에서 이거를 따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들과 수원을 함께 볼 일일 엠씨 양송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왜 나왔냐고요? 바로 오늘 이곳 여기 여기 수원에서 하는 행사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같이 즐기려고 나왔습니다. 아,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 수문장이라는 마켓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완전 귀엽고 뽀짝하고 사랑스러운 그런 캐릭터들도 많고 작품들도 많다고 해서 제가 거기부터 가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기대돼. 완전 진짜 귀여운 거 너무 좋아. 그럼 가보실까요? 고! 어, 이거 자개 아니에요, 사장님?
아, 예, 자개예요.
헉, 너무 이쁘다. 다로리 공방.
네.
제가 알기로는 자개는 일일이 이렇게 한 땀 한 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힘들게 제작하시는데 자개를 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예뻐서요.
<laughs> 예뻐서?
<laughs> 예. 이걸 할 줄은 몰랐거든요. 너무 예뻐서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된 거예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빛이 반짝거리면서 택배라고 우리나라 전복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음, 전복이요?
예, 예.
전복에서 이거를 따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여기 요게 이제 우리나라 전복이거든요.
오,
이거 제가 먹고 보여드리려고 깨끗이 세척하고 해요.
우와. 아, <laughs> 드신 껍질이에요?
예, 예.
아이씨.
네, 그래서
그러네. 이 안에 이 반짝반짝 거리는 이거를 따서 여기다 한 땀 한 땀 박으신, 아, 너무 멋있다.
아, 예, 예. 예, 예, 예.
과정을 들으니까.
네.
어? 다시 쓰고 거듭 쓰다? 제재상점? 다시 쓰고 거듭 쓰다라는 문구를 보니까 혹시 제로 웨이스트 매장.
네. 제로 웨이스트 맞아요.
아, 맞으시구나. 그럼 여기 있는 게 다.
네, 다시 쓰는 다회용품들이고요. 그다음에 친환경 제품들, 제로 웨이스트 제품들 판매 같이 하고 있어요.
어. 근데 그냥 제로 웨이스트 아니라고 해도 그냥 이쁘다. 어, 이건 뭐예요?
이거는 저희가 만든 건데 천휴지라고 해요. 들고 다니는 천휴지.
천유지요?
네, 이렇게 뽑았으면 휴지가 돼요.
어. 지금 제 앞에 계신 촬영 감독님들 지금 땀 엄청 흘리시거든요? 이분들한테 이거 필요할 것 같아요. 어, 이게 뭐예요, 사장님?
이거는 모빌 제품이고 한지로 버들잎 모양을 만들었어요.
어...
수원이랑 버드나무랑 많은 연관이 있어서 그런 로컬적인 부분들을 연결시켜서 만든 제품입니다.
버드나무 잎으로 그냥 하신 이유가 단지 수원의 상징이어서 그런 건가요? 아니면?
맨 처음에 이거를 개발했을 때 제가 있었던 동네가 세류동이라는 마을인데 그 세류동의 이름의 어원이 버드나무랑 연관이 있고,
아니, 이분 수원 찐사랑이네. 수원에서 계속 쭉 사셨어요?
제가 결혼하면서 수원으로 왔는데 네.
그럼 얼마 안 되신 거 아니에요? 어, 약간 전통 느낌! 오케이, 여기, 여기요, 피디님. 어떤 걸 팔고 계세요?
저는 단청 문화유산 수리 기술자거든요. 그래서 그런 단청 문양 활용해서 제품들 만들고 기획하고 있어요.
문화도시 수원에는 플리마켓도 느낌이 좀 다르네요. 지역적인 어떤 특색이 담겨 있다랄까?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오, 됐어요. 나왔어요.
나왔다! 네, 이곳은 수문장 마켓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위치한 수문장 아트페어입니다. 예! 이곳은요, 수원에 거주 또는 활동하는 청년 예술가들이 작품을 전시하는 공간이래요. 그리고 참고로 작품을 직접 구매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제 취미가 작품을 이렇게 collect하는 거거든요. 저도 하나 구매해봐야겠어요. 우와, 이거 이상한 나라 앨리스 나오는 성 같다. 그죠? 캐슬 앨리스. 어, 어, 나 볼 줄 아나 봐. 엽서로 이렇게 하셨네. 아, 이거 스타워즈 캐릭터. 엽서. 어, 이거 프리래! 프리! 공짜래요. 제가 작품은 못 샀고요. 수문장 마켓에서 산 제품들 언박싱 들어갈게요. 아니, 이만큼이나 샀어. 미쳤나봐. 일단은 거울인데요. 손거울이거든요. 근데 이걸 왜 꽂혔냐면은 되게 심플해 보이는데 안에 각인이 되어 있어요. 여기 자세히 보시면요. 연꽃이에요. 보이시나요? 연꽃? 이 연꽃이 되게 디테일하게 박혀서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거울 이렇게 있고. 음! 아, 이 쇼핑백 보니까 기억나는데 재활용해서 <laughs> 주신 쇼핑백이거든요. 제재상점, 제로 웨이스트 물건을 파는 곳이었는데요. 일회용이 아니라 계속 빨아서 쓸 수 있는 휴지거든요. 근데 원단이 진짜 얼굴 닦기에도 되게 부드럽거든요. 케이스가 전 너무 귀여웠어. 체크 체크. 음, 다로리 공방에서 가져왔는데요. 빛에 빛나는 모습이 너무 이뻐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 빼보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더 이쁘다. 아까 이 의미가 우리 너무 마음에 들었잖아요. 인생이라는 먼 길을 떠나는 당신의 안정과 당신이 원하는 대로 소망이 주렁주렁 맺히기를 기억하는 의미의 키링입니다. 자, 이거 보시는 분들도 복 가져가세요. 이 제품은요, 소행성 구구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한지 버들립 모빌 버들호리입니다. 이렇게 모빌을 달아놓는 느낌. 보이시나요? 도도도도. 근데 아까 보여주신 거랑 다른 버전이라 그랬는데 이게 더 이쁜데요? 저는? 이 위에가 뭔가 나무스럽고 더 이쁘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피디님도 좋아했던 곳인데요. 슴슴 공작소에서 구매한 물건입니다. 여기 자세히 보면 그 월별로 그림도 이렇게 다 다르게 돼 있고 빳빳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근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지금 필요하지도 않는데 미리 제가 이십오 년도 달력을 샀다니까요. 진짜 제가 지금 목이 너무 마른 타이밍에 할 수 있을 것 같아. 바로 커피 가이에서 구매한 커피 파우더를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로 되어 있네? 이 파우더는요, 구운 아몬드, 갈색 설탕, 쇼콜라 묵직한 바디래요. 오, 향이 고급지다. 고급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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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보여, 보이셨어요? 보이세요? 이렇게 파우더를 넣은 다음에 몇 번 흔들어주면 바로 이렇게 섞이거든요? 이거네. 이게 맞네. 아, 너무 맛있다. 나 이제 한우 못 먹겠다.
송희 씨, 오늘 저희와 함께한 문화도시 수원 행사들 어떠셨나요?
아, 저 너무 재밌었고 너무 유익했고요. 역시 문화도시 수원은 진짜 다르다. 진심이구나라고 느낀 게 수원에 거주하고 활동하고 있는 이런 청년 예술가들을 위한 자리를 마련해 준다는 게 그런 기반을 다져준다. 이런 진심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너무 유익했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혹시 그 수문장 마켓 또 다음 일정이 어떻게 돼요?